1984년 10월 14일생, 미대 나온 여자를 줄여서 미자. 본명은 장윤희라고 한다. 태어난 곳은 서울특별시, 키는 169.8, 홍익대학교를 졸업했다고 한다. 대한민국 코미디언이자 현재 유튜브로도 활동 중이라고 한다. 홍익대 동양화를 전공한 그녀는 대한민국 배우 아버지, 어머니의 끼를 물려받아 어릴 적부터 아버지와 함께 연극 무대를 했고 학창시절에는 응원단장까지 했다고 한다. 대학 시절엔 그림을 그리고 있으면 친구들이 고민 상담을 해달라고 할 정도로 슈퍼 인싸였다고 한다. 그녀는 우연한 기회에 케이블 방송에서 아나운서로 활동, 뉴스 리포터, 기상캐스터도 한 적이 있다고 한다. 대본만 읽으면서 진행하는 상황에 매너리즘에 빠졌다고 한다. 온라인 카페에 장난으로 올린 희극인 모집 공고를 본 그녀는 KBS 공채 개그맨 마감 하루 전에 시험을 보러 갔다고 한다. 결국 최종 면접에서는 탈락했으나 심사위원 중 한 명이 연락을 하여 KBS 개그스타 프로그램으로 데뷔하게 됐다고 한다. 결국 KBS 개그스타는 폐지되었고 2년 정도 연습생 생활을 하게 되었다고 한다. 그 시간 동안 스스로를 돌아보는 시간이 되었고 자기 자신을 깨는 시간이 되었다고 한다. 결국 28살의 적지 않은 나이로 2009년 MBC 19기 공채 개그맨으로 당당히 합격했다고 한다. 아버지는 대한민국 배우 장광이라고 한다. 어머니는 대한민국 배우 전성애라고 한다. 부모님은 돈 되는 거 쫓지 말고 진짜 하고 싶은 거 해라 라고 하셨다고 한다. 한때 아버지가 빚더미에 오르긴 했어도 언제 우리가 돈 생각하며 살았냐, 하고 싶은 거 하면서 살자 라고 하셨다고 한다. 오히려 아버지가 유명인이라 주변인한테 미움을 받았다고 한다. 아버지도 그녀가 개그하는 거에 관심이 없었지만 그래도 그녀는 열심히 살았다고 한다. 사실 부모님의 유명세에 그리 대중적 인기는 없었다고 한다. MBC 공채 개그맨도 그만두고 한동안 슬럼프도 겪었다고 한다. 그리고 찾아온 우울증. 다시 아르바이트도 하고 쇼핑몰에서도 스텝으로 일을 했다고 한다. 2년 정도 사람도 안 만나고 칩거 생활을 했다고 한다. 이러한 시기에 그녀에게 손을 내밀어준 사람이 박나래라고 한다. 드립걸즈라는 공연을 함께하였고 나래바를 다니면서 술을 좋아하게 됐다고 한다. 2020년 4월 30일 첫 영상 업로드를 시작으로 미자네주막 유튜브 활동을 시작하게 됐다고 한다. 현재 구독자 수는 26만 명이라고 한다. 부럽다. 2022년 3월 결혼 발표를 하게 됐다고 한다. 배우자는 대한민국 개그맨 김태현. 두 사람은 2021년 여름부터 교제를 시작했다고 한다. 둘의 나이 차이는 6살 차이. 2022년 4월 13일 결혼한다고 한다. 진짜 부럽다.
이분덕질.